마을 곳곳에 주민들이 함께 쓰는 공간도 생겼습니다. 요즘은 봄을 맞아 어르신들이 함께 텃밭을 가꾸고 계신데요. 상추와 치커리를 비롯해 9가지의 채소를 키우신다고 하네요.
잘 자라라.
뭐예요, 여기는?
여기가요, 우리 작은 정원 텃밭이에요.
어르신 20분이 만든 작은 정원이란 모임에서 가꾸고 주민들이 함께 이용한답니다.
우리 단체보다는 동네 밭이에요. 관리는 저희들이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누구든지 뜯어 먹을 수 있어요.
어르신들 정말 대단하시죠? 마을 축제 때 얻은 수익금과 회비로 운영하신대요. 마을 곳곳에 자리한 화단을 가꾸는 일도 함께 하신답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마을을 돌며 살펴보신다고 하는데요. 200개가 넘는 화단에 직접 꽃을 심고 물을 주신대요. 지자체에서 선정하는 공동체 마을로 꼽혀 우체통과 공용 의자도 마련하셨답니다.
사랑해.
어르신 댁 여기예요?
예, 여기.
지금 여기 보니까 지금 집 앞에다가 이게 화단도 만들고 저기 우체통도 보상금 받아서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떠세요?
좋지. 좋지, 저래 만들어주니 우리는 보기만 하고 갖고 오는 사람이 애 먹지 뭐. 고맙습니다. 사랑해. <laughs> 우리 의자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어르신 아주 보물이세요, 아주.
아주 이 꽃도 잘 갖다 심으시고 잘 돌보시고.
이거 무슨 사랑이 넘치는 마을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역시 혼자가 아닌 함께라 가능한 일이겠죠.
아, 여도 깨졌네. 어머, 여도 깨지고. 아이고야, 이것도 보수해야 되겠네. 많이 깨졌네.
근데 이건 직접 하시기 힘들 것 같은데요.
겨울 나니까 아들, 여기 또 깨진 게 있고, 여러 군데 시간 좀 많이 걸릴 것 같네. 바쁜들이 좀 와서 좀 해줘. 부탁해. 이런 건 저희들이 힘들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청년한테 전화해서 청년에서 와서 좀 손 좀 봐달라 그래야 돼.
청년이.
예, 이 동네 아들. 저 오시네. 빨리 오세요.
우와, 동네 청년들 어르신들 부름에 바로 달려왔네요.
아이, 뭐 급한 일만 없으면 어머님들이 요청하시면 저희가 바로 올 수 있는 대로 바로 오고요. 만약에 이제 제가 안 되면 다른 분들한테도 연락을 해서 빨리 가서 도와줄 수 있으면은 바로 출동합니다. 저희들은.
청년회 회원은 총 30명 정도, 대부분 마을에서 가게를 운영하는 분들이래요. 어르신들이 무거운 짐을 옮겨야 할 때나 심부름을 부탁하실 때도 도움을 주신대요. 손재주도 좋아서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화단도 금세 고쳐졌네요.
예, 다 됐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어요.
예.
어르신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이분들.
고마워요.
사실 이런 마을 활동을 시작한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답니다.
어머님들이 이제 여기 화단도 가꾸시고 사진 촬영도 하시고 동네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희들도 그러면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자. 어머님들이 동네 발전을 해서 저렇게 노력하시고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고 있는데 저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들이 그 다음부터 어머님들 하시는 거를 이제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청년회의 역사는 10년 정도 됐지만 사실 특별한 활동을 하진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르신들을 돕게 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하기 시작한 거죠. 활동에 드는 비용은 모두 회원들의 회비로 충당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요청이 있어 마을 어르신 댁을 찾았습니다.
동네 어머님 집이신데 <clears throat> 어머님 집에 물받이가 이제 깨졌어요. 깨져가지고 이제 저희가 보고 물이 비가 오고 이러면 이제 여름철에 또 물이 넘치고 이럴까봐 저희가 이제 요거 교체 작업하러 왔습니다. 물받이를 교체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 전에 물받이가 없던 거를 물받이라면 물이 안
오늘은 꽤 큰 공사가 되겠는데요?
글쎄요, 그래.
넘칠 거예요.
이 동네는 그저 청년에서 안 하는 게 없어요. 동네에 뭐 번거로운 일이 있으면 막 다 와 도와주고, 예, 모든 것을 이렇게 협조를 많이 받아요, 우리 노인들이.
재가지고 한번 그거 하자고.
주로 어르신들만 사시는 댁에서 도움을 요청할 때가 많습니다.
들어와가지고 이 원, 요 높이를 대를만 해주세요.
아, 높이대를.
예, 저 위에 다 깨져가지고 비가 오니 물이 막 내려 쏟아지잖아, 막 내려.
네, 깨져가지고, 예. 아,
야, 좁아가지고 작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금.
좁으시죠? 지금 괜히 했다 싶으시죠?
아유, 봉사라는 거는 괜히 했다 그런 게 없습니다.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 예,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쉽지 않은 일인데 참 대단하죠. 물론 청년들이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어르신들에게 생활의 지혜를 배우고 도움을 받을 때도 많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이웃, 참 든든하겠죠. 어르신 댁의 골칫거리였던 빗물받이도 잘 고쳐졌네요.
아이고, 그 좁은 데 가서 이 옷이 이러면 뭐 아무 이러면 어떡하나 이래가지고 이 어떻게 이거 이렇게 좁은 데 들어가서
잘 됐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네, 이제 괜찮을 겁니다.
아이고 너무 고맙네 모두.
이제 뭐 비가 와도 되고 눈이 와도 되고.
예, 아유 잘 해놓으셨는데.
네.
안에서 한번 보세요.
네.
예, 이거 아주 잘 해놨네. 이제는 뭐 도랑물이 내려가도 잘 내려가겠네.
서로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는 명주동 마을 주민들. 그 덕에 관계는 더 끈끈해졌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이고 좋은 걸 해줘야 되는데 미안하고 모두.
아, 커피는 최고죠.
네.
이게 최고 좋은 겁니다.
아, 맛있네요, 커피가.
아, 따뜻해. 이거 맛있어.
네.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지금.
그 옆에도
함께하는 시간이 늘면서 세대 간 격차도 자연스레 줄었죠.
뭐 해줘야 되는, 옆에도 더 해야지.
우리 동네 청년들이 많아서 너무 뿌듯하죠. 뿌듯하고 뭐 그저 어려운 일 있으면 불러드리고 그저 다 도와주니 너무 우리 청년회가 너무 잘해요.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며 조화를 이루는 명주동 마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이웃에게 먼저 다가가는 마을. 즐거운 일을 함께 공유하며 관계를 다지는 마을.